맞이해가지고요.
삐뽀 한번 해줘.
오늘 초복 맞이해가지고요.
네.
우리 가족 삼계탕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오빠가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쌀뜨물까지 한다고. 자, 난리 난리. 요거를 사서 이제 이걸 넣으면 되니까. 통후추, 마늘. 그럴듯한데. 오, 그럴듯한데.
풍덩.
풍덩. 됐다.
와. 우와. 그래? 그래, 좋아졌어?
그치?
응.
응. 서준이만 좀 발라줄래?
응.
왜?
이렇게 잘 먹으니까.
진짜 좋은 거지, 사실.
응.
이렇게 물에 찌잖아. 그러면 좋은 영양소가 많이 나와.
아, 맞네.
응.
너무 맛.
자, 마무리는 집에는 마법의 소스가 있었다. 와, 맛있겠다. 자, 주세요.
아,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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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엄마가 올려야겠어.
So hot! 뜨거워.
또 심심할 때 해보는 테무깡. 이번에도 정말 필요한 것만 샀는데 좀 생각이 잘 안 나. 이거 같아? 뭐? 짜잔, 이렇게 구매했는데 화장할 때 앞머리 고정하는 핀이에요. 이게 고정한 자국이 안 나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름 되니까 진짜 화장할 때 머리 내려오고 불편해서 착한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뭔가 옷을 많이 샀네요. 이거 여름 가디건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브이넥이고 실내에 들어갔을 때 추울 때 잠깐씩 걸치려고 들고 다니는 용도기도 하고, 이 요즘에 이렇게 허리에 살짝 묶어주는 게 요즘 그 패션의 포인트잖아요. <laughs> 블랙 룩 같은 걸 입었을 때 이런 거를 딱 살짝 이렇게 묶어주면 이쁠 것 같은데 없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저렴하게. 근데 막상 보니까 안에 나시 입고 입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사이즈 고려를 하지 않고 사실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티셔츠를 샀네.
귀여워. 이 파도 느낌의 그림과 요 레터링 블루 톤이 좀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또 잠옷이 매우 필요해가지고 잠옷을 하나 샀습니다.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넉넉하네요. 암튼 작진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약간 신축성 있는 것 같아요. So cute! 너무 작네? 너무 귀엽다. 여기에 딱 이게 있어야 훨씬 더 고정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있어야 물건 넣기가 너무 좋죠. 그쵸? 잠깐만 뭐 챙겨서 나가기에 좋고, 제가 확실히 딱 좋아하는 뭔가 취향이 있어. 이런 <laughs> 비슷한 게 줄줄이 나오죠? 최근에 산 것도 이거 레드백이잖아요. 어쩔 거야. 이런 레드를 너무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가로로 긴 게 저는 좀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진짜 잘 메고 다니기는 하지만 안에 되게 깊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물건을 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외출용 가방으로 이렇게 이런 딱 사이즈의 형태를 제가 좋아하는 게 좀 크더라도 이렇게 옆으로 길거나 이렇게 바닥에 좀 받쳐주는. 갑자기 아이디어 너무 잘 냈다, 그죠? <laughs> 약간 헤이 느낌 날 줄 알았는데 헤이가 없네? 하이네, 하이. 그래도 지퍼도 있어, 나름대로. <laughs> 이거 파우치 느낌이다. 그리고 속옷이나 양말 정리하는 그 박스거든요. 이거 아시죠? 물건을 넣어야 저절로 펼쳐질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한번 넣어보려고 샀어요. 자, 정리 이따 한번 해볼게요. <laughs> 마지막이다. 별로 안 샀어, 이번에는. 짜잔. 베개 커버입니다. 크긴 크네요. 근데 이 색조합이 되게 이뻐가지고 샀습니다. 내가 지금 또 소라에 또 단단히 꽂혔구만. 이쯤에서 제가 또 막간을 이용해서 추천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요거 지금 쓰고 있는 베개인데 에그젤 베개 들어보셨나요? 에그젤. 요것도 진짜 편하거든요. 그래서 봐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 요렇게 딱 맞는 거 쓰기는 해야 되는데 너무 좀 안 이쁘니까. <laughs> 근데 이거 너무 크네. 아 진짜.
손 베개에 잘 어울리는 그런 거다. 이렇게 딱 쓰려고 했는데. 이렇게 침대에 뒀을 때 좀 느낌 되게 귀엽잖아요. 그쵸? 아쉽다. 아니면 제가 이거 필요하신 분한테 보내드려도 될까요? <laughs> 이걸 보시고 우리 집 베개 사이즈가 <clears throat> 이 정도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지금 이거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세탁하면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예전에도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그냥 베개를 이렇게 빼는 걸 썼었는데 이 디테일도 좀 이쁘고 리본 묶어 놓으면 괜찮거든요. 이렇게 스티치가 이렇게 되어 있고 나름 일자로 잘 박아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대단한 퀄리티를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고 약간의 디자인과 그냥 이 컬러감과 혹시 또 기분 전환으로 바꾸려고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베개를 두 개 넣어도 되겠어. 특히나 이 베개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이 커버를 계속 써야 되는 게 맞나 봐요. 맞는 걸 찾을 수가 없네. 여기까지 테무 쇼핑 끝! 생각보다. 안녕.
회사에서 보냈는데 증정이 됐습니다.
회사에 Oh my!
야!
와!
레고를 받았습니다.
와! 심지어 되게 좋은 거다.
맞네.
우와, 진짜 좋겠다. 축하해. 레고 감사합니다.
레고 축하 감사합니다.
이 감동을 친구를 위한 선물로 정성을 담아 준비했어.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브릭이 발렌티나와 함께 레고에 많은 관심 사랑과 부탁해.
으아!
화이팅! 아, 축하해! 이번 7월호 매거진이 도착을 했는데요. 아마 선물이 온 거 보니까 보세요. 우리 아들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 연필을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아이디어가 좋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쓰고 있어요. 잘. 여기 있죠. 그리고 이러고 나서 이제 이런 것도 여러 개 만들었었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레고 선물도 받았고 또 이렇게 길이 길이 남을 매거진에 나오게 됐네요. 근데 사실 여기 정성 가득상에 3명의 이렇게 들기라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사진까지 나오니까 뭔가 더 뭉클하네요. 이제 서준이가 오면 얼마나 지금 좋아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왜 이거 끝이 설마 이게 나나오나?
어?
이거
그치. 그러긴 하지.
야, 이거 뭐야? 엄청 잘 만들었어.
어.